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봉준호 감독이 오스카 시상식에서 샤라웃한 감독 마틴 스콜세지. 그는 1942년 뉴욕에서 태어난 이탈리아계 이민자 2세로 현재 81세의 나이로도 여전히 왕성히 활동하고 있는 세계 최고의 명장 중 하나다. 그는 어렸을 적에 뉴욕의 작은 이탈리아 타운에서 살았는데 그 때문에 지역 구성원 간의 충성심이나 신뢰를 중시하는 이탈리아 문화에 큰 영향을 받으며 자라왔다고 한다. 이러한 배경은 후에 마틴의 영화 세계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유년기의 경험 때문에 여러 작품에서 조직이나 배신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된 것 같다 라고 언급하기도 했다. 한편 마틴은 어렸을 때부터 천식이 심해서 주로 영화관에 가거나 TV를 보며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었다고 한다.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영화에 대한 관심이 커졌고 자연스럽게 영화의 시각효과와 스토리텔링에 매료되었다. 마틴은 뉴욕대학교의 영화과에 입학하고 석사과정에서 첫 단편 영화를 촬영하며 본격적으로 영화인으로서의 삶을 시작하게 된다. 그의 첫 번째 장편 영화 Who's That Knockin' on My Door를 시작으로 박스카 버타와 같은 몇몇 저예산 영화를 제작하면서 독립영화계로 진출하게 된다. 처음으로 국제적인 주목을 받게 된 것은 민스트리츠를 통해서였는데 상업적 성공은 이루지 못했지만 평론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으며 서서히 유망한 감독으로 알려지기 시작하게 됐다. 마틴은 영화에 대한 집착이 대단히 강했다고 한다. 그러한 집착은 영화 커리어는 성공적으로 만들어줬지만 결혼 생활에는 독이 됐는데 1965년에 결혼 후 첫 딸을 가지게 됐지만 6년 만에 이혼했고 두 번째 결혼 역시 2년 만에 끝나고 만다. 동시에 영화에도 위기가 찾아온다. 그의 일곱 번째 영화인 뉴욕 뉴욕이 호평을 받으며 우울증과 코카인 중독증에 시달리고 결국 입원 치료를 피할 수 없게 된다. 다행히도 상태는 빠르게 호전되어 다음 작품 레이징 불을 통해 성공적으로 복귀하게 된다. 이후 현재까지 감독으로 참여한 작품만 해도 영화 27편, 다큐멘터리 16편, TV시리즈 5편이 있다. 택시 드라이버는 전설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이다. 로버트 드니로 주연의 영화인데 뉴욕시의 야간 택시 운전사인 트래비스 비클이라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미국 사회의 외로움과 도시 생활의 외설성에 대해 들여다본다. 평론가들로부터의 호평에 힘입어 1976년 칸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을 수상하기도 한다. 극이 진행됨에 따라 점차 치닫는 캐릭터의 고독과 외로움, 그리고 폭력적인 자아에 주목해서 관람해보자. 더 디파티드는 홍콩 영화 무간도를 리메이크한 것으로 보스턴 경찰과 마피아 간의 전쟁을 그린다. 리메이크인 만큼 원작과 비교해보는 재미가 쏠쏠한 작품이다. 무간도는 홍콩의 고요하고 무거운 분위기가 중심이 되는데 반해 더 디파티드는 보다 빠른 템포로 힘있는 전개를 보여준다. 마틴은 64세가 될 때까지 아카데미 감독상에 7번 노미네이트 되었는데 바로 이 작품을 통해 처음으로 감독상을 수상하게 된다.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는 실존 인물 조던 벨포트의 흥망성쇠를 그린 작품이다. 캐릭터가 가진 담대하다 못해 미친 것처럼 느껴지는 돈에 대한 집착이 미국 사회의 광기까지 조망한다. 주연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연기력은 언제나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그 중에서도 인상 깊은 열연이 있었다는 평가가 많다. 마틴의 영화치고는 가볍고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니 아직 마틴의 작품을 한 편도 보지 못했다면 이 작품으로 시작해보는 것을 추천한다. 무려 3시간 반이라는 미친 러닝타임을 가진 아이리시맨은 나이 들어 은퇴한 암살자 프랭크 쉬런이 요양원에서 자신의 지난 일대기를 회상하는 내용의 작품이다. 초기 작품들에서 줄곧 함께했던 로버트 드니로의 원탑 영화라는 것만으로도 기대감을 자극하기엔 충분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과거 회상 장면 또한 로버트 드니로가 직접 연기했다는 것이다. 시대별로 얼굴과 체형을 보정하는 디지털 디에이징 기술을 활용한 것인데 80세의 나이에 청년기를 연기하는 로버트 드니로에도 81세의 나이에도 최신 기술을 흡수하는 마틴에도 정말 존경심이 들게 하는 영화다. 마틴 스콜세지로 인해 불거진 가장 큰 논란 중 하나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MCU에 대한 공개 비판으로 인해 시작됐다. 엠파이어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마블 영화는 영화가 아니다 라고 언급해 마블 팬들의 공분을 산 것인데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와 어벤져스 등을 연출한 감독 제임스 건은 저런 말을 했다는 것은 내 작품을 보지 않았다는 것이다. 잘 알아보지도 않고 무작정 비판하는 태도가 화가 난다 라며 공개 비판을 하기도 했다. 생각보다 뜨거워진 사태에 이후 해명을 담은 인터뷰를 진행하는데 나이든 관객으로서 개인적인 취향에 따른 견해일 뿐이었으며 마블 영화 또한 굉장한 예술성을 가졌다는 것을 알고 있다 라고 하며 논란은 일축되었다. 마틴은 자신이 받은 영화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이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한다. 그 일환으로 필름 파운데이션을 들 수 있는데 오래된 필름들을 복원하고 영화를 교육하는 등 문화 자체에도 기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120살까지 살았으면 좋겠는 감독, 지금까지 마틴 스콜세지 감독 찍먹이었다.